안녕하세요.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문제는 도형의 이동에서 대칭 이동하는 방법에 대한 문제를 가져와 봤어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아마 많이들 봤겠지만 대칭 이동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이 점들을 모두 일직선상에 놓는 게 목적입니다. 근데 이 문제는 대칭 이동하는 방법이 우리가 평소에 알던 공식과는 조금 달라요. 대칭 이동의 어떤 개념 부분들을 잘 기억하고 있어야지만 이동시킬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먼저 P와 Q, 그러니까 비큐알과 에이피알을 일직선으로 만들기 위해서 B와 A를 X축에 대해서, P와 Q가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X축에 대해서 평행이동 해보겠습니다. 대칭 이동이죠. 자, 먼저 X축과 Y축을 그려두고 B점의 좌표인 오, 삼을 X축에 대칭 이동해서 B' 오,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어주고, 마찬가지 A점인 마이너스 사, 사를 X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인 A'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원하는 P점과 Q점은 R을 지나는 직선 위에 Q점이 있을 거고, 마찬가지로 R과 A'을 지나는 직선 위에 P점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일직선으로 만들어 놨더니 R의 좌표에 대해서도 A'과 B이 일직선이 돼야만 해요. 그래서 이번엔 Y는 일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시켜보겠습니다. B를 대칭 이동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축을 그려주고 y는 일 그래프까지 그려주겠습니다. 자, A'의 좌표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에서 이고 B의 좌표는 오, 마이너스 삼인데 여기서부터 B부터 A까지, y는 일까지의 거리는 총 사만큼이 됩니다. 따라서 y는 일을 기준으로 위로 사만큼 올라간 이곳에 B 더블 프라임, y는 일부터 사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오, 오가 되겠죠. 이곳에 B 더블 프라임, y는 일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대칭 이동이라는 건 데칼코마니처럼 그 축을 기준으로 접었을 때 같은 곳에 위치한 것끼리 겹쳐져야 돼요. 그래서 사만큼 밑으로 내려온 점을 사만큼 위로 올린 겁니다. 이때 B 더블 프라임과 A'를 이어주었을 때 만나는 점이 y는 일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미 위에서 알큐비이 일직선이기 때문에 따로 여기서 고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따라서 A'과 에이비 더블 프라임의 길이가 우리가 원하는 이 네 개의 선분의 합의 길이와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사용해 보면 구 루트 이라는 길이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대칭이동에 대해서 개념을 까먹은 학생들은 다시 한번 공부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황수비수학 오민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